안녕하십니까. 캐릭터 공부방의 캐공방입니다. 오늘은 블렌더 기초 강좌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블렌더와 GIMP 이 두 가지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주로 강좌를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makehuman이라고, makehuman은 인체를 생성하는 그런 소프트웨어인데, 이거는 이제 캐릭터 만들 때 참고 자료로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 세 가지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블렌더 org, GIMP org, makehuman community org 요 세 가지 사이트에서 각각 블렌더와 GIMP, makehuman이라는 요 세 가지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컴퓨터에 설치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제 컴에는 이미 블렌더, GIMP, makehuman 세 가지를 설치해 놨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소개해 드릴 사이트가 스케치팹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전 세계 이제 3D 아티스트들이 자기 작품들을 이렇게 올려서 판매를 하는 사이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직접 만든 캐릭터를 여기다 이제 나중에 판매를 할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이 사이트에 가면은 이제 참고 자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레퍼런스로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이 많이 있는 그런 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사이트는 일단 요 네 가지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 요 세 가지 프로그램은 들어가셔가지고 다운로드해서 자기 컴퓨터에 맞는 OS, 윈도우면 윈도우, 64비트면 64비트용으로 해서 이렇게 다운받아서 설치 하시면 됩니다. 블렌더 버전이 제 컴퓨터에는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2.79b가 지금 안정화된 버전이기 때문에 그거를 위주로 강좌를 할 거고요. 2.8 버전은 아직 안정화가 안 돼 있어서 그건 나중에 안정화가 되면 그때 가서 강좌를 다시 한번 다시 할 계획이고요. 2.79를 잘 해놓으면 2.8도 금방 적응할 수 있다고 보고요. 사실 많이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는 2.79를 적응해 놓으시는 게, 둘 다 적응해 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있는 여러 강좌들이 2.79 버전으로 이미 나와 있는 것들이 많이 있고 하니까 둘 다 알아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럼 들어갑니다. 서두가 좀 길었는데, 첫 화면이 이제 이건데, 첫 화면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제 블렌더는 처음에 2.79 버전에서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물체를 선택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보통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물체를 선택하는 것이 익숙하기 때문에 그거는 초기에 세팅을 해놓고 가야 됩니다. 여기 파일에서 User Reference에 들어가서 여기 Input 탭에서 Select with 선택을 왼쪽으로 할 것이다. 왼쪽 마우스로 선택할 것이다. 제 거는 이미 그렇게 돼 있죠. 초기에는 이게 오른쪽으로 돼 있기 때문에 좀 혼돈이 옵니다. 그러니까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물체를 선택할 수 있게끔 이걸 꼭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Save User Setting 해서 저장을 하고 블렌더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이 screencast key라는 거는 이게 제가 모듈을 요걸 설치하고 모듈을 따로 설치를 했기 때문에 있는 건데, 여러분들 지금 이건 모르셔도 돼요. 이거를 지금 킨 이유는 제가 여기서 이제 마우스로 어떤 버튼을 눌렀는지, 그죠? 그리고 키보드 뭐 눌렀는지 이런 걸 왼쪽 하단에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죠? 해놓은 거니까 지금 그거는 이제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여기 보면은 이제 그 블렌더를 딱 처음 시작하면은 이 정육면체가 있는데, 이 정육면체가 한 변의 길이가 한 2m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사람 키가 보통 2m 정도 되죠. 2m 좀 안 되죠. 그러니까 캐릭터가 이 정육면체하고 키가 비슷하면 적당한 거예요. 네, 2m 조금 안 되면 되겠죠. 그 처음에 켜놓으면은 이게 정육면체하고 요거 이제 카메라, 요건 카메라고 요건 이제 빛이에요. 빛. 램프. 빛입니다. 그 다음에 요건 큐브. 그 다음에 이건 빛, 그냥 카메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이제 뭐냐면은 3D, 여기 요 아이콘 보이시죠? 왼쪽 하단에 보면 요 아이콘이 있는데, 요게 이제 3D view, 그죠? 3D view editor예요. 지금 이 아이콘을 클릭하니까 editor type이라고 나와 있죠? Editor type. 예, 블렌더는 이런 에디터들로 구성되어 있는 거예요.
예, 에디터의 종류가 지금 이렇게 있는 거죠. 여러 가지 에디터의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3D view editor인 거죠. 이거를 이제 timeline editor로 바꿀 수도 있고, 요 밑에도 지금 timeline editor가 있죠. 요거를 이제 아이콘을 뭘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에디터가 다른 걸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종류의 에디터로 구성되어 있는 화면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블렌더는. 그러면 지금 여기 그런 아이콘이 몇 개가 있냐면 5개가 있거든요. 여기 하나, 그죠? 여기 둘, 셋, 그 다음 넷, 5개가 어디냐? 여기. 예, 이렇게 5개의 에디터로 구성되어 있는 첫 화면이 이렇게 5개의 에디터로 구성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에디터는 사이즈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죠? 마우스를 이렇게 경계선에 가져가면 바꿀 수가 있어요. 사이즈를. 그죠? 에디터의 사이즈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D view editor에는 이렇게 좌우에 패널이 또 있어요. 그죠? 좌우 패널. 좌우 패널을 이렇게 닫아버릴 수 있죠. 좌우 패널을 닫아버릴 수 있는데, 닫아버리고 나면 여기 조그만 십자가 플러스 모양의 십자가 조그만 게 나오는데, 요거 클릭하면 이제 다시 펼쳐져요. 그죠? 접었던 게 다시 펼쳐지죠. 이게 접으면 그게 생기고 다시 누르면 나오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플러스 요걸 누르면 다시 나오고, 다시 들어가면 이게 다시 생기고, 그죠? 이 단축키도 있어요. 단축키가 이쪽은 이제 tool 패널이라고 해서 T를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나오고, toggle 버튼이라고 하죠. 한 번 누르면 실행, 한 번 더 누르면 반대로 실행되는 거, 이걸 toggle 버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T를 누르면 tool 패널이 열렸다 닫혔다. 이쪽은 properties 패널이에요. 여기는 단축키가 N, 예, N 버튼을 눌렀다 계속 누르면은 접혔다 펴졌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블렌더에는 이제 몇 가지 단축키를 알아두면 좋은데, 이게 이제 T하고 자주 쓰는 거니까 T하고 N, 뭐 기억 안 나면 그냥 이렇게 밀어넣고 빼고 뭐 하셔도 됩니다. 알아두시면 뭐 나쁠 거 없겠죠. T하고 N. 그리고 이제 일단 양쪽 사이드 바는 다 제가 닫아버리고, 요 패널과 패널 사이의 경계선을 끌어서 사이즈를 변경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 외에도 이제 요 상단에 보면 빗금이 있어요. 그죠? 우측 상단에도 빗금이 있고 요 좌측 하단에도 빗금이 있어요. 그죠? 좌측 하단에도 빗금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요 아이콘이 있는 요 바를 우리가 header bar라고 해요. Header bar. 예, 요 header bar는 우측 마우스를 하면 flip to top으로 위로 올릴 수도 있고, 또 우측 마우스 flip to bottom에서 위아래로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 그죠? 예, 요거 header bar는 위아래로 위치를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빗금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당기면 면을 분할할 수 있어요. 그죠? 반대로 당기면 다시 합칠 수 있고요. 다시 나눌 수 있고, 가로로만 나눌 수 있는 게 아니고 세로로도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다시 반대로 당기면 합칠 수 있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이 경계선을 우측 마우스로 하면 요 옵션이 나와서 split area 하면은 뭐 나누는 거고, join area 하면 두 개를 합치는 거죠. 예. 그래서 join area 하면 누르면은 어디로 합칠 건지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빗금을 당겨서 합칠 수도 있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예. 다시 뭐 경계선을 나누고 싶으면 split area 해가지고 뭐 나눌 수 있겠죠. 이렇게. 그죠? 예. 나눌 수 있죠. 그 다음에 빗금을 당겨서 이렇게 나누는 방법이 있고, 그죠? 예. 그리고 이제 너무 복잡하게 화면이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 초기 화면으로 돌아가고 싶으면 F, 요 파일에서 New를 누르면, 그죠? 초기 화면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인터페이스에 대한 것을 설명드렸고요. 이 이상 설명하면 머리 쥐날 수 있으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